채무의 늪에 빠져 허우적대는 분들께 한 줄기 빛이 될 소식, 정부의 새 채무조정 정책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1조 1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이번 민생회복은 113만 명에게 새 출발의 기회를 제공하고 저소득 소상공인의 빚 원금 90%까지 파격적으로 감면해 줍니다. 과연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해당 내용이 나에게 해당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지난 2025년 7월 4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2차 추가 경정예산, 줄여서 2차 추경이라고 합니다. 이 추경의 한 축이 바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통한 경제 활성화였다면 다른 한 축은 바로 우리 이웃들의 힘겨운 삶을 어루만져줄 채무조정 지원입니다. 정부는 이번 채무조정에 무려 1조 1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장기 연체 채권 소각 프로그램에 4천억 원, 그리고 소상공인자 영업자 채무조정 프로그램에 7천억 원을 할당했다고 합니다. 숫자가 너무 커서 잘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빚 때문에 고통받는 많은 분들을 돕기 위해 정부가 발 벗고 나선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장기 연체 채권을 일괄 매입해서 소각하거나 상환 부담을 완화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는 2025년 8월에는 이른바 배드뱅크를 설립하고 2025년 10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연체 채권 매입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상되는 수혜자가 무려 113만 명에 달한다고 하니 정말 많은 분들이 새 출발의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소상공인자 영업자를 위한 새출발기금도 지원 대상을 대폭 확대하고 저소득 차주에 대한 지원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2020년 4월부터 2024년 11월까지 사업을 영위한 소상공인자 영업자가 대상이었지만 이제는 2020년 4월부터 2025년 6월까지 사업을 영위한 분들까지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가장 반가운 소식은 바로 총 채무 1억 원 이하인 중위소득 60% 이하 저소득 소상공인의 무담보 채무 원금 감면율을 기존 60에서 80%에서 무려 90%까지 확대한다는 점입니다. 분할 상환 기간도 최대 10년에서 20년으로 늘어난다고 하니 숨통이 트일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확대 정책은 2025년 9월 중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시행을 앞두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을 금융위원회의 자료를 바탕으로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출발기금의 파격적인 지원 기준, 즉 저소득 차주 대상을 중위소득 60%로 총 채무 한도를 1억 원으로 설정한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선 중위소득 60%라는 기준은 법원 개인회생 절차에서 인간다운 생활 유지를 위한 생계비 기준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빚에 짓눌려 최소한의 생활조차 영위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사회적 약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부는 채무 연체 상태가 지속되는 것이 개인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활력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속한 채무 정리를 통해 이들이 다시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장기적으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보는 것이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철수 씨는 수년 전부터 운영하던 작은 식당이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임대료와 식자재 대금, 은행 대출금까지 수천만 원을 연체하게 되었습니다. 매달 빚 독촉에 시달리면서 김 씨는 결국 식당 문을 닫고 일용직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죠. 하지만 일용직 수입만으로는 빚을 갚을 엄두도 내지 못했고 신용카드 사용은 물론 은행 대출조차 불가능해져 막다른 골목에 몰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 씨는 중위소득 60% 기준에 따라 새출발기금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면서 빚을 갚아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김 씨 개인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 한 사회 구성원이 다시 희망을 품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김 씨가 재기하여 다시 활발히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되면 이는 곧 소비 진작과 세수 증가로 이어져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다음으로 총 채무 한도를 1억 원으로 설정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부는 이 기준을 통해 저소득 연체 소상공인의 약 40%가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재기 지원의 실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채무액이 너무 많으면 감면율을 높여도 여전히 상환 부담이 커서 재기의 동력을 얻기 어렵고, 반대로 너무 적으면 지원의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억 원이라는 기준은 가장 많은 수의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접점을 찾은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민영 씨는 작은 꽃집을 운영하다가 최근 몇 년간 이어진 경기 침체와 고금리로 인해 매출이 급감하면서 은행 대출과 지인들에게 빌린 돈까지 합쳐 총 8,500만 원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매달 나가는 이자와 원금 상환액은 박 씨의 월수입을 훨씬 초과하여 사실상 빚을 갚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박 씨처럼 총 채무가 1억 원 이하인 저소득 연체 소상공인들은 새출발기금을 통해 채무 원금의 상당 부분을 감면받고 장기간에 걸쳐 상환할 수 있게 됨으로써 다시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희망을 얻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빚을 줄여주는 것을 넘어 이들이 다시 경제 주체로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발판을 마련해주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번 확대 프로그램 시행으로 기존 대비 우대된 채무 조정을 지원받을 수 있는 차주들에게는 소급해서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즉, 이미 새출발기금의 지원을 받고 있는 분들도 이번에 확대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는 정부가 단순히 새로운 신청자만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최대한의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처럼 새출발기금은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채무조정의 경제적 효과에 대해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정부는 채무조정이 개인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국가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처방이 아니라 장기적인 경제 활성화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장기 연체자들의 정상적인 경제활동 복귀를 꼽을 수 있습니다. 빚 때문에 급여가 압류되거나 심한 독촉에 시달리게 되면 정상적인 직업 활동이나 소득 창출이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이들은 채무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회 시스템 밖으로 밀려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채무조정을 통해 빚 부담이 줄어들면 이들은 다시 사회 구성원으로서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곧 소비 증가로 이어지고 기업의 매출 증대에도 기여하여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 사업 실패로 인해 빚더미에 앉아 신용불량자가 되었던 김영희 씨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김 씨는 한때 잘나가던 의류 사업을 운영했지만 급격한 경기 변동으로 큰 손실을 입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후 일용직으로 근근히 생활하며 빚 독촉에 시달렸고 불안감 때문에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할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통해 빚이 상당 부분 감면되고 합리적인 상환 계획이 수립되자 김 씨는 비로소 안정을 되찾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 중소기업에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김 씨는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세금도 납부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김 씨와 같은 많은 개개인이 다시 경제활동에 참여하게 된다면 이는 곧 국가 생산성 향상과 내수 시장 활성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둘째, 불법 사금융으로부터의 보호입니다. 장기 연체자들은 제도권 금융의 문턱이 너무 높아 결국 불법 사금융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금리의 덫에 걸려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이 과정에서 협박이나 폭력 등 범죄에 노출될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채무조정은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고 우리 사회의 건강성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불법 사금융 시장이 위축되면 사회 전체의 치안과 질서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성실하게 살아가는 대다수 국민들에게도 혜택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셋째, 해외 연구들을 통해 입증된 경제적 효과입니다. 단순히 이론적인 예측이 아니라 실제 사례와 연구 결과들이 채무조정의 긍정적인 효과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독일 뮌헨대 경제연구소가 2024년 발표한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덴마크 법원의 개인 채무구제 프로그램을 분석한 결과 채무조정을 받은 사람들의 소득은 26% 상승했고 취업률은 11.7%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는 채무조정이 개인의 경제력 향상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미국 연방준비은행의 연구에서도 채무조정을 받은 개인들이 신용점수가 향상되고 주택 소유율이 증가하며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경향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다른 연구들에서도 채무조정을 통해 소득이나 고용, 자산 및 주택 보유율 등이 증가하는 경제적 성과가 장기간 지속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고용 안정, 사망률 감소, 심리 안정과 같은 사회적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채무조정은 단순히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을 넘어 사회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채무조정은 개인의 삶을 회복시키는 동시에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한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이며 장기적으로는 우리 모두에게 이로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빚을 갚아나가는 성실상환자분들의 마음, 그리고 이번 채무조정 프로그램으로 인해 느낄 수 있는 박탈감에 대해 정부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는 힘들어도 빚을 갚았는데 저 사람들은 빚을 탕감받네? 라는 생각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정부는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첫째, 누구라도 장기 연체에 빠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지금은 괜찮을지라도 예상치 못한 질병, 실직, 사업 실패 등 언제든 빚의 늪에 빠질 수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는 개인의 게으름이나 부주의가 아닌 사회 경제적 환경의 변화나 불가피한 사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채무 조정은 단순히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을 넘어 위기에 처한 이웃을 돕고 사회 통합을 이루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입장입니다. 예를 들어 박지현 씨는 몇 년 전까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중병으로 인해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막대한 병원비와 생활비로 인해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박 씨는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빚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박 씨처럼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빚을 지게 된 분들에게 채무조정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최소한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는 사회 전체가 함께 이웃의 아픔을 보듬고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둘째, 불법 사금융과 같은 범죄로부터의 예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 연체자들은 제도권 금융의 문턱이 너무 높아 결국 불법 사금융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금리의 덫에 걸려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이 과정에서 협박이나 폭력 등 범죄에 노출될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이들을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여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돕는 것은 사회 전체의 범죄율을 낮추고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성실상환자분들이 땀 흘려낸 세금이 의미 있게 사용되는 또 다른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건강성과 안전을 지키는 데 기여하는 것이죠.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엄정한 소득 및 재산 심사입니다. 정부는 성실상환자와의 형평성을 고려하여 파산에 준하는 수준으로 상환 능력이 없는 채무에 한해서만 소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즉, 빚 갚기 싫어서 고의적으로 연체한 사람들에게 무분별하게 혜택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철저한 심사를 통해 정말로 경제활동이 불가능한 극한 상황에 처한 이들에게만 최소한의 도움을 주겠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 금융위원회는 다양한 정보를 활용하여 채무자의 소득과 재산 상황을 면밀히 분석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이민준 씨는 수년간 빚을 갚지 못해 신용도가 바닥을 쳤고 부동산이나 예금 등 가진 재산도 거의 없었습니다.
육체 노동으로 생계를 이어가지만 이마저도 건강상의 이유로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죠. 정부는 이 시처럼 정말 상환 능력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만 채무를 조정하거나 소각함으로써 정책의 남용을 막고 성실상환자들의 불만을 최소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정당한 노력을 기울여 빚을 갚는 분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채무조정 지원이 적절치 않은 채권은 매입하지 않거나 지원 결격 사유로 명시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 실패로 발생한 부채나 도박, 유흥업 등 사회적 통념상 채무조정의 필요성이 낮은 경우에 채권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이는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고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지원이 돌아가도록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물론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성실상환자분들의 마음 한편에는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들을 위한 대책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성실상환자의 경우 이자 감면이나 만기일 연장, 저리 자금 지원 등을 통해 상환 부담을 덜어줄 예정이며 상환 능력을 상실하지는 않았지만 부채 상환 부담이 있는 채무자들에게는 새출발기금이나 신용회복위원회 등을 통한 채무조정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 정부는 성실상환자들의 노력과 사회적 형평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나가고자 합니다. 채무조정 프로그램에 대한 또 다른 우려는 바로 채무자의 도덕적 해이 가능성입니다. 즉, 상환 능력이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정부의 채무조정을 받기 위해 고의적으로 빚을 갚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날 수 있다는 걱정이죠. 하지만 정부는 이러한 가능성이 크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낙관적인 전망이 아니라 채무 연체의 현실적인 고통과 제도적 장치를 고려한 판단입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 살펴보면, 첫째, 장기 연체 시 그에 상응하는 추심 고통이 따른다는 점입니다. 빚을 갚지 않으면 채권 추심 기관으로부터 끊임없이 독촉 전화가 오고 심한 경우에는 법적 절차가 진행되어 재산 압류나 급여 압류와 같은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물리적 고통은 결코 쉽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빚 독촉에 시달리는 것은 일상생활에 큰 스트레스를 주고 밤잠을 설치게 하며 심지어는 사회생활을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김지훈 씨는 과거 무리한 사업 확장으로 인해 빚을 지고 잠시 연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매일 걸려오는 채권 추심 전화와 문자에 시달리면서 극심한 불안감에 시달렸고 결국 우울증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그때의 고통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다. 다시는 그런 지옥 같은 시간을 겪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돈을 아끼기 위해 고의로 연체를 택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도덕적 해이를 시도하려 해도 그로 인해 감수해야 할 정신적, 육체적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선뜻 나서기 어렵다는 것이죠. 둘째, 신용활동 제약으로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어렵다는 측면입니다. 빚을 연체하게 되면 신용등급이 급격히 하락하여 신용카드 사용이 정지되고 은행 대출은 물론 핸드폰 개통이나 전월세 계약 등 기본적인 금융활동조차 제약을 받게 됩니다. 이는 곧 정상적인 사회생활과 경제활동을 영위하는 데 큰 어려움으로 작용합니다. 오늘날 신용은 단순히 금융거래의 수단을 넘어 사회생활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박영진 씨는 몇 달째 휴대폰 요금을 연체하여 통신 서비스가 정지되고 급기야 휴대폰 개통까지 거절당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고 면접을 보러 가는 데에도 큰 지장을 겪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하는 것조차 어려워지면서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신용 불량 상태에서는 이러한 기본적인 생활조차 힘들어진다는 것을 알기에 상환 능력이 있는 사람이 고의로 연체를 선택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상적인 경제활동과 사회생활을 영위하길 원하며 이를 위해 신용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셋째, 과거 채무조정이 이루어진 현장의 경험입니다. 금융위원회는 과거 신용회복위원회나 법원의 개인회생파산 제도를 통해 채무조정이 이루어진 수많은 사례들을 분석한 결과 고의로 연체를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채무조정은 최후의 수단이며 이를 신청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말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 더 이상 스스로 빚을 감당할 수 없을 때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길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현장 경험은 정부의 판단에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물론 제도의 허점을 악용하려는 시도는 언제든 나타날 수 있지만 정부는 엄격한 심사 기준과 사후 관리를 통해 이러한 문제를 최소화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채무자의 재산 및 소득 심사를 강화하고 채무 발생 원인을 면밀히 검토하여 도덕적 해이를 방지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채무조정 신청 시 자산 은닉 여부 등을 철저히 조사하고 고의적인 채무 발생이 확인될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는 등 엄격한 기준을 적용할 것입니다. 이처럼 정부는 채무조정 프로그램이 우리 사회의 약자들을 돕고 경제 활력을 불어넣는 동시에 불필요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부의 새로운 채무조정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빚 때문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식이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부는 이번 2차 추경을 통해 장기 연체자들을 위한 배드뱅크 설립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새출발기금 확대를 추진하여 총 113만 명에게 채무조정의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특히 저소득 소상공인에 대한 무담보 채무 원금 감면율을 90%까지 높이고 상환 기간도 최대 20년으로 늘리는 등 파격적인 지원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을 넘어 좌절했던 우리 이웃들이 다시 경제활동에 참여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적 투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들이 다시 소비하고 생산하며 국가 경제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물론 성실상환자분들의 박탈감이나 도덕적 해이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엄정한 심사와 제도적 보완을 통해 이러한 문제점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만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성실하게 빚을 갚아나가는 분들에게도 이자 감면, 만기일 연장, 저리 자금 지원 등 다양한 방식으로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는 정부가 사회적 형평성과 지원의 필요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위한 섬세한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고 우리 사회 전체의 활력을 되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빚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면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이번 채무조정 프로그램이 여러분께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아보고 필요한 경우 금융위원회나 신용회복위원회 등 관련 기관에 문의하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